Shall we begin?
우리 엄마가 혼자 미국 여행 갈 수 있을까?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안녕하십니까? 종로 파고다 어학원에서 영어 청취와 영문법을 가르치고 있는 라이언 큐김 강사입니다. 이십칠 강에 이어서 오늘 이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Hi, Mom.
Hi, 라이언.
How are you doing?
I'm good.
아, <laughs> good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아, <laughs> 아, I'm pre- pretty good. <laughs>
항상 good 이상이네요.
예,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먼저 우리가 복습 한번 해볼게요.
예,
지난 시간에는 present simple이라 해서 단순 현재를 공부했습니다.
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앞으로도 내가 평상시에 하는 일들을 말했는데요.
예,
자, 나는 매일매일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 그 문장 기억나십니까?
예.
해보시죠.
I have lunch at home every day.
와, this is, this is true, right? 진짜, 진짜 그러시죠?
<laughs> 그럼요.
거의.
<laughs>
<laughs> 네, 오케이. 오늘은 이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문법에 이어서 오늘 아주 재밌는 유용한 표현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네, 오늘은요. 자, 반하다.
음,
어디 누구누구한테 반하다.
예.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어, 반하다?
음, 반하다.
아, 글쎄.
우리도 반하다라고 할 때요. 어디에 폭 빠져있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음,
영어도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반하다는 be into라는 말을 쓰면 돼요. 비동사와 into를 활용하면 됩니다.
음, 음, 예, 예.
자, 그러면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녀는 너한테 반했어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그녀니까?
She, 예, is, 예, into you.
그렇죠, 그렇죠. 비동사 뭐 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예.
우와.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She is into you.
She is into you.
그렇죠. 그러면 그녀는 너한테 반했어 라는 말입니다.
아, 반했어.
너무 쉽죠?
예, 예, 예.
네, 재밌죠? 네, 재밌습니다.
<laughs>
나는 너한테 반했어?
어, I am into you.
<laughs> 그렇죠. 예, 아유, 좋아요. 자, 그 조금 더 한번 응용해 볼게요.
예,
자, 그러면은 마이클이 그녀한테 반했다는 걸 나는 알 수 있어.
예. 오,
자, 먼저 나는 알 수 있어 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요?
네.
영어로, 영어로는.
어,
한눈에 알 수 있다? 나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알 수 있다라는 말은 I know라는 말도 있지만 I can tell 이라고 하면은 딱 봐도 알 수 있다.
예, 예.
이런 말이 됩니다.
아,
자, 해볼까요? I can tell.
I can tell.
자, 그녀가 마이클에 빠져있다. 뭐였죠?
He, she is 어, into Michael.
그렇죠. 좋습니다.
예.
그럼 제가 연결을 해볼게요.
예.
I can tell she is into Michael.
I can tell she is into Michael.
그렇죠. 좋습니다.
예.
그래서 I can tell이 뭐라고요?
아, 알 수 있어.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훌륭하시네요.
예.
자, 삼 번. 우리 마지막 오늘 패턴을 공부해야 될 텐데요. 요걸 살짝 응용해서 이런 의미로 가질 수 있거든요.
예. 예.
누구누구한테 반했다는 말도 할 수 있지만 어떠한 것, 어떠한 취미에 내가 푹 빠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 아,
자, 나는 영어 공부에 푹 빠져 있어요 라고 할 땐 영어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사가 등장해야 됩니다.
아, 예. 예.
근데 into <laughs> 근데 into 다음에는 동사에 ing가 붙어요.
예. 예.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나는 영어 공부에 빠져 있다?
I'm into learning English.
그쵸? 그렇죠? 오, 자, 대단하십니다.
예.
오케이. 자, 다시 해볼게요. I am into learning English.
I'm into learning English.
그렇죠. 그래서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는 말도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네. 쉽죠?
예.
네. 자, 그럼 첫 번째 표현 같이 해보는 거예요. 자, 그녀는 너한테 반했어?
She's into you.
그렇죠. 자, 마이클이 그녀한테 반했다는 걸 알 수 있어?
I can tell she's into Michael.
그렇죠. 나는 영어 공부에 푹 빠져 있어요.
I'm into learning English.
그렇죠. 그리고 일본어가 영어로 뭐라고요?
<laughs> Japanese.
그렇죠.
<laughs>
아, 예. 자, Japan어가 아니죠?
예.
자, Japanese입니다. 자, 그럼 난 일본어 공부에 푹 빠져 있어요. 만들어 볼까요?
예. I'm into learning Japanese.
그렇죠. Japanese.
예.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오늘 그래서 반하다라는 표현을 배웠어요.
예.
Is into somebody.
예.
오케이.
예.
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엄마.
예. 수고하셨습니다, 라이언.
화이팅!
화이팅!